안녕하세요. 김현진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존재가 단순히 우연에 따라 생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와 계획하심 속에서 귀하게 지음받은 존재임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결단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주님께서 내 내장을 지으셨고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우리의 생명, 우리의 몸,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부분까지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간섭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앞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이 진리는 단지 우리들에게 우리의 존재 가치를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 그리고 소망의 근거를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창조하시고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계획과 생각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됨까지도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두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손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신학적 확신과 위로가 바로 이 진리에서 나옵니다. 다윗은 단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고 나를 아신다라는 고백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악인들을 하나님께 고발하며 그들에 대한 심판을 호소합니다. 그러면서도 마지막에 나를 살피시고 나를 시험하셔서 내게 악한 행위가 있다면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우연히 태어난 존재라고 자신의 존재를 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 안에서 자신이 태어났으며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악인을 향한 심판을 호소하면서도 자기 자신 역시 악한 길로 갈 수 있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나는 이제 믿지 않는 자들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교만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욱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악인에 대한 심판을 호소하면서도 나를 향한 긍휼을 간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은 개인적 차원의 구원을 넘어서서 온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 정의와 사랑이 실천될 수 있도록, 실현될 수 있도록 애쓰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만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들 개인뿐만 아니라 온 창조 세계가 그 창조 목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굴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일상 작은 부분에서부터 우리가 거듭난 자로, 거듭난 삶으로 앞장서서 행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